Ko Ah-ra 씨한테 질문 있는데 송승헌 씨랑 실제로 열네 살 차이 나잖아요. 현장 분위기 뭐 어땠는지, 뭐 세대 차이 같은 건 느껴지지 않았는지 답변 부탁드립니다.
네, 우려했던 질문이 네 나왔습니다. 자, 먼저 우리 송승헌 씨의 답변으로 아이스 브레이킹을 좀 할까요? 네.
세대 차이 저는 안 났고요. <laughs> 예, 제, 아, 알고 있습니다.
아, 송승헌 씨한테 물어본 게 아니고 그건 고아라 씨 질문입니다.
<laughs> 예, 예.
예, 예, 오해 마시고요. 송승헌 씨는요, 예, 인물이 굉장히 독특하다. 블랙과 이 무광이란 역할.
예, 알고 있습니다. 예, 예.
예, 예.
답하겠습니다. 예.
예, 예.
어, 우선은 어, 연기자로서 배우로서 예, 또 뭐였죠?
네, 이제 열네 살 차이 얘기하면 됩니다. 예, 우리 고아라 씨가.
<laughs> 어, 저는 그렇게 나는지 몰랐네요. 예.
어, 그러니까 워낙 또 우리 송승헌 씨가 동안이시니까 네, 저희도 몰랐습니다. 굳이 또 우리 기자님께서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예, 이제 알게 됐는데 우리 고아라 씨가 그러면 우리 오빠라고 부르시더라고요.
네, 오빠가 또 워낙 편하게 대해주시기도 하고 저도 세대차 그렇게 그러게요.
음.
잘 모르고 촬영을 한 것 같은데요. <laughs> 어, 일단 음, 네.
네.
뭐 하람과 또 이제 극 중의 모습으로 또 촬영을 하다 보니까 잘 모르겠어요. 세대차 잘 모르게 촬영하고 있고요.
전혀. 어.
어, 일단은 애드립이나 이제, 이제 드라마 보시면 알겠지만 오빠랑 작업하면서 너무 재밌는 게 저도 이제까지 이제 선배님을 봤을 때 이미지랑 너무 다른 모습들이 많이 담겼어요. 촬영장에서. 그래서 재미난 애드립이나 이런 걸 할 때 너무 웃기고 재밌어서 그런 부분 또 봐주시면 <laughs> 네.
아. 네. 아니 우리 송승헌 씨가 한 애드립에
그리고 대사들도 많이 맞춰보고 이래가지고 너무 재, 재밌게 촬영하고 있어요.
예, 이렇게 웃음 코드가 맞는 건 세대 차이가 없다는 얘기거든요.
네.
예. 우리 송승헌 씨 대답 흡족해 하시는 것 같네요. 예, 없습니다. 예, 좋습니다. 아니, 그러면 우리 이엘 씨는요. 저는 오늘 모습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.